아니지?
응? 뭐가? 여기가 수영장인 줄 알았어? 새벽 1시까지 하니까 너무 좋다. 여기 숙소가 얼마였지? 많이 안 비쌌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 한 10몇만 원 했던 것 같아.
그치? 와, 우와,
깊네 여기도. 와, 여기 자유형 가능. 내가 말한 그 view가 여기야.
어, 아, 너무 좋다. 대박.
고적 불러달라 했어.
비치클럽 갈 수 있는 셔틀버스라고 합니다. 오토바이를 기다리고 있고.
된가?
맞나봐.
Right. Right.
<laughs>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기념사진 찍어준다고? <laughs> Thank you.
전달했다고. 가자. 어디로 가?
너무 고마워요. 미안해요. 다 챙긴 줄 알았어. <laughs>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Quality 좋다. 나 gift shop. 아, 시원해.
와, 엄청 시원해.
추워. 화장실도 좋아. 엥. 여기도 문 닫아놔야겠다. 욕실문.
어?
욕실문 닫아놔야겠어. <laughs> 또 열심히 치워야겠네. Happy honeymoon.
어? Happy honeymoon.
예. 이거 아니야? Go.
Ready? Let's go.
Let's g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백세 한번 찍을까? 알아, 어딘지?
어?
발리인 거 알아? 영상?
아니, 아니.
와, 노을봐.
와, 노을 예쁘다. 와우. 완수수. 좋아. 다 비슷하겠다. 이건 진짜 1년에 한 번만 먹으면 질리는 맛이야. 그냥 1년에 한 번 땡기는. 좋아. 잘 먹겠습니다.
TS 스위트 수영장 전세 내기. 진짜 수영장이 어떻게 우리밖에 없냐? 귀여워가지고. 진짜 내가 아는 35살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영상 만들 때쯤 내 목소리 들을라나? 귀염댕이야. 암티브 끼고서 귀여우긴.
안녕.
단점.
건조대 없음.
<laughs> 건조대 없어서 물어보니까 이렇게 답장. 조식 먹으랑. 배가 안 고팠었는데 먹으니 들어가네. View가 너무 좋다.
뭐라고?
View가 너무 좋아, 밥 먹는데.
네?
달다.
이거 조심해야 돼.
속이 울렁거려.
진짜? 꼭 빨리.
기름도 잘한 것 같은데.
약간 진짜로 이거 막상막할 수도 있겠는데.
그럴 것 같아.
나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중식 좋아하는 사람하고 양식 좋아하는 사람하고 갈릴 수도 있고.
일이 있으니까 금방 갔다 올게. 나 막 클럽 가고 막 나이트 가는 거 아니야.
이따 옥상에 데리러 갈게.
알지?
위험하니까.
옥상 어두워 어두워.
안 어두워.
여기 가만히 있어. 얼른 갔다 올게. 지금 몇 시야?
궁뎅이 흔들지 말고 천천히 갔다 와.
8시니까 12시 안에 올게. 알지?
가만 안 둘 거야. 이거 다 증거야. 문 잠가버릴 거야.
갔다 올게.
딴 데 가지 마.
금방 갔다 올게.
한식을 먹을 줄이야. 되게 쿰쿰한 김치찌개일 것 같아.
엄청 엄청 퉁퉁해.
<laughs>
딱 봐도
잘 먹겠습니다.
묵은지 김치찌개 같아.
응. 너무 귀엽잖아. 맥도날드.
아, 맥도날드였구나.
응.
맥도날드를 약간 쿠폰처럼 만들어놨어.
이거 조그마한 거 귀엽다.
그래서 계속 안 해놓은 거.
입구에서부터?
와, 날씨 진짜 좋다.
Now Ayana Segara.
세가라,
Yeah, this one Ayana Resort.
진짜 넓어.
This is the villa. This is Rimba Resort.
와.
림바, 림바, 아야나, 아야나, 빌라, 세가라.
Yes. Ayana, Villa, Segara.
오케이.
Yeah, you can use all the facilities.
아, 나도 이런 공간 갖고 싶어, 집에서. 화장실 진짜 커.
와, 미쳤다.
일단 깨끗해서 좋다. 와, view 봐.
이게 다 담아지니? 진짜?
아니, 다 안 담아져. 속상해.
광각으로 찍으면 너무 또 말이 안 되게 현실감이 없게 나와.
응.
밖에 view도 찍고 싶으면 열어줄게.
와, 망고 더 사올걸. 대박. 엄청 예쁘게 썰어준다.
이거지, 이거지, 이. 와, 집이다. 아야나는 세가라.
우와, 꽃밭이네.
Welcome tea. 이렇게 약간 깊은 망고 주스, 파인애플 주스, and naan bread, 식전빵.
<laughs>
Korean name 식전빵.
먹고 있을까, 이거는?
아까 약간 프레디 어쩌고 했는데 뭐라 들었어.
배고프잖아.
인도네시아에서까지 망고를 열심히 찾아다니는 여자는
맛있어. 근데 과일이 더 맛있었어. 별로야? 표정 왜 그래?
안 달아.
아우. 너무 많이 시켰나?
우린 돼지니까요.
이건 뭐야?
Rice cake.
얘랑 같이 먹으라고 그러지.
Yes. 밥케이크.
맛은 보장 못하지만 잘 먹겠습니다. 그 손 뭐야? <laughs> 그 손 뭐야?
뭐? 인도술. 인도술의 상징.
그리고 피자는 테이크아웃.
인도술은 이건데.
어. 집 가서 맥주랑 먹어. 저거 혼자. 8조각 남았나?
6조각.
남았어? 얼마 안 남았네.
거의 새 거지 뭐.
귀여워, 하나하나 그린 게. 이제 마지막 허니문. <laughs> 이게 마지막이겠지, 허니문? 더 이상 안 주셔도 되는데. <laughs> 미쳐가고 있어. <laughs> 눈 똑바로 안 떠?
하러 가야 되는데. 집에 가기 싫다. 진짜 싫다.
아니, 근데 나 이 차림으로 가도 되는 거 맞아?
뭐
너무 잠옷 같은데.
나도 마찬가지야.
Good morning. 와, 진짜 많아.
208.
Okay. Please waiting ya. I will call your number later.
오케이.
그러니까. 나중에 찍어도 주나? 일단 찍어야 할 것 같아. <laughs> 골라? 어, 이거 예쁘다.
Yes. Yes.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얘가 당첨.
와. Egg egg해.
아무도 없다는 수영장.
여기는 아야나 레지던스. 여기.
어제 온대지?
어?
어제 밤에 온대 아닌가?
이거 언제 와?
안 왔나? 너무 비슷하게 <laughs> 생겼어.
수영하기 좋네.
어, 깊으려나? 저 앞에도 아무도 없다.
어?
저기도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저기가 더 좋나? 어디로 갈지? 일단 난 여기 짐을 한번 봐야겠다.
응.
여기가 찍는 데가 되게 좋다고 들었단 말이야.
왜 아무도 여기 없지? 좋은데?
여기를 몰라, 잘.
여기 잘 모른대?
어.
메인이 아니라서 그런가?
어.
배영이에요? 해파리예요? 해파리 꼴뚜기? 와, 얼굴 다 익겠다. <laughs>
해 떨어지면은 여기 와서 식기 전에 사진 열심히 찍고 가자.
화장실 꽤나 크고 샤워기가 3개 에다가 사우나. Very good.
내가 비싼
와, 저 멀리 봐봐.
필요하면 우산도 가져가야 되는데.
너무 이쁘다.
보이죠?
네.
영상 좀 칠게요.
네.
더 가까이 가야 보이죠?
네.
자, 여기서도 하나 찍으실게요.
네.
서보세요.
오. <laughs>
꾸타비치 아야나. 와.
쪄 죽겠다. 와우. 모래 너무 뜨거워. 신발 없이 못 걷겠다. 대단해.
오히려 저기가 비치고 여기가 락반.
와.
발리 안녕.
또 올게. 조만간.
이번 생에 다시 올게.
아?
아?
조만간. 와, 이쁘다.
일몰할 때 이렇게 딱
어. 가기 싫어. 집에 가자. 진짜 아야나는 천국이다.